매달 씨제스의 소식을 전하는 씨제스 먼슬리 매거진 지금 시작합니다. 더욱 파격적으로 돌아온 드라마 카지노. 씨제스 엔터테인먼트가 공동 제작한 드라마 카지노 시즌투가 디즈니 플러스에서 공개되었습니다. 극중 차무식 역의 최민식 배우를 중심으로 갈등 구조가 다각화되면서 재미가 더욱 증가되었는데요. 초반부터 폭풍 같은 다양한 사건 사고와 반전에 반전을 거듭한 전개에 많은 시청자의 기대를 모았습니다. 범죄 액션 스릴러 장르를 좋아하신다면 이번 주말 디즈니 플러스에서 카지노 정주행 추천합니다. 대세 배우 입증, 이재욱의 글로벌 행보. 드라마 환혼을 성공적으로 마친 대세 배우 이재욱. 드라마 종영의 뜨거운 열기가 가시지 않은 지금 이재욱 배우는 아시아 투어 팬미팅 퍼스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서울을 시작으로 도쿄, 방콕, 홍콩, 자카르타에 이어 마닐라, 타이베이까지 글로벌 팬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은 이재욱은 대세의 입지를 단단히 굳히며 광고까지 섭렵, 스칼프메드, 라메르의 메인 모델로 발탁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이재욱 배우는 앞으로 더욱 다양한 행보로 팬들을 찾아뵐 예정이라고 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이충주, 물랑루즈 출연 소식. 이충주 배우가 뮤지컬 물랑루즈에서 진실된 사랑을 꿈꾸는 작곡가 크리스티안 역으로 열연했습니다. 뮤지컬 물랑루즈는 제칠십사 회 토니 어워즈 최우수 작품상을 포함 십관왕을 비롯하여 미국, 영국 시상식에서 서른여섯 개의 상을 휩쓴 최고의 뮤지컬입니다. 극중 사틴을 연기한 배우 아이비는 앞으로도 이 정도로 잘 맞는 역은 맡기 어려울 정도로 이충주 자체가 크리스티안이라고 극찬했습니다. 이충주 배우는 다음으로 영화와 드라마에 도전할 예정이라고 하니 많은 사랑과 응원 부탁드릴게요. 유태오, 베를린 영화제 진출. 넷플릭스 연애대전에서 여자를 병적으로 의심하는 남자 남강호 역으로 돌아온 유태오 배우가 베를린 영화제에도 참석을 했다는 소식입니다. 유태오 배우가 혜성으로 연기한 영화 패스트 라이브즈가 선댄스 영화제와 베를린 영화제 경쟁 부문에 진출했기 때문인데요. 영화 패스트 라이브즈, 국내에서도 빨리 만나볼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진지희, 첫 연극 도전. 연극 갈매기에서 명성 있는 여배우를 꿈꿨지만 사랑도 아이도 잃고 삼류 배우로 전락한 미나 역으로 무대에 오른 진지희 배우가 연극에서의 첫 데뷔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안정된 연기로 완벽하게 미나 역을 소화해 관객들에게 큰 호평을 받은 진지희 배우, 앞으로의 다양한 행보를 주목해주세요. 믿고 보는 배우 조성하의 드라마 출연 소식.
제이티비씨 토일 드라마 대행사에서 엘리트 탄탄대로의 길을 걸어온 기획본부장 최창수 역을 맡은 조성하 배우는 야망 가득한 빌런으로 열연하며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는데요. 이에 박차를 가해 티비엔 드라마 청춘월담에서는 좌의정 한중원 역으로 충직하고 올곧은 성품의 영산 한문의 수장으로 열연을 펼치고 있습니다. 다양한 작품에서 팔색조 매력을 뽐내는 믿고 보는 조성하 배우, 앞으로의 활약도 기대가 됩니다. 솔지의 첫 뮤지컬 도전. 헨리 팔 세의 여섯 부인들의 삶을 재구성한 식스 더 뮤지컬이 삼월 십일일부터 삼 주간 내한 공연의 막이 오릅니다. 주목해야 할 점은 전 세계 최초 라이선스 한국어 공연이 삼월 삼십일일 개막을 준비하고 있는데 아리아나 그란데, 브리트니 스피어스에서 영감을 받은 하워드 역의 솔지가 캐스팅 확정되었다는 기쁜 소식입니다. 디바 솔지가 펼쳐낼 첫 뮤지컬 도전, 식스 더 뮤지컬 최초 한국 공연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민경아, 뮤지컬 레드북 출연 소식. 뮤지컬계에 떠오르는 디바 민경아 배우가 지난 일월 육일 단독 콘서트 In My Bag으로 팬들을 만나 특별한 시간을 보냈는데요. 이번에는 뮤지컬 레드북으로 다시 한번 팬들에게 멋진 공연을 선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뮤지컬 레드북에 안나 역으로 발랄하면서 사랑스러운 면모를 보여줄 배우 민경아. 삼월 십사일부터 오월 이십팔일까지 홍익대 대학로 아트센터 대극장에서 개막 예정이니 놓치지 마세요. 명불허전 명배우 설경구의 출연 소식. 일제강점기 배경의 스파이 액션 영화 유령에서 총독부 통신과 감독관 무라야마 준지 역으로 열연한 배우 설경구. 역시나 믿고 보는 설경구, 뜨거운 관심을 받으며 극장에서 팬들을 만났습니다. 설경구 배우는 삼월 삼십일일 넷플릭스 길복순으로 돌아올 예정이니 기대 부탁드려요. 강홍석, 한국 뮤지컬 어워즈 남자 조연상 수상. 강홍석 배우가 제칠 회 한국 뮤지컬 어워즈에서 남자 조연상을 수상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대단원의 막을 내린 뮤지컬 데스노트에서 쾌락을 추구하는 사신 유크로 호평받은 강홍석이 수상의 영광까지 얻게 된 것인데요. 압도적인 존재감으로 등장할 때마다 관객의 눈길을 사로잡는 강홍석 배우. 다시 한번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한지상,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 투어 성료. 이엔에이 수목드라마 사장님을 잠금해제에서 최성준 경위로 시니컬한 매력의 캐릭터를 완벽 소화한 배우 한지상. 동시에 뮤지컬 지저스 크라이스트 슈퍼스타에서 유다 역으로 극장에서 팬들을 만났습니다. 지난 일월 서울 공연을 성공적으로 마치고 이후 부산, 수원, 익산, 성남, 안동까지 다섯 개 도시 투어를 완벽하게 마무리했습니다. 한지상은 이번 시즌의 슈퍼스타는 팀워크가 빛을 발했던 것 같다. 모든 배우, 스텝, 제작진분들의 열정과 배려가 거대한 하모니를 다 이루었다. 공연을 보러 와주신 관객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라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드라마에서 영화까지 장르 불문 박성웅. 이엔에이 수목 드라마 사장님을 잠금해제에서 또 다른 열연을 펼친 배우가 있죠? 바로 박성웅 배우입니다. 박성웅 배우는 스마트폰에 갇혀버린 사장 김선주를 연기해 독보적인 연기를 펼쳐내 배우 박성웅에게 한계란 없다는 것을 몸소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곧 개봉하는 영화 웅남이에서 이십오 세의 순박한 시골 청년과 국제범죄 조직 이인자, 무려 일 인 이 역으로 팬들을 찾을 예정입니다. 씨제스 엔터테인먼트의 오달수 배우까지 힘을 더해 더욱 다채로운 웃음을 자아낼 영화 웅남이 극장에서 만나요. 송일국 맘마미아 출연 소식. 뮤지컬 브로드웨이 사십이 번가에서 줄리안 마쉬를 완성시킨 송일국, 지난 일월 십오일 서울 공연을 폐막하고 이후 사월 이십삼일까지 열 개 지방 공연 예정이니 송일국이 보여주는 줄리안 마쉬를 아직 못 보신 분이 계신다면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또 다른 기쁜 소식으로 뮤지컬 맘마미아에 합류한 송일국 배우는 빌력으로 또다시 무대 위에서 인사드릴 예정입니다. 삼월 이십사일부터 유월 이십오일까지 충무아트센터 대극장에서 펼쳐질 뮤지컬 맘마미아, 벌써부터 뜨거운 관심이 느껴집니다. 강준규 첫 비엘 드라마 도전. 헤븐리 드라마 각자의 사정에서 시크함으로 무장한 촉망받는 작가 서무재 역으로 변신한 강준규. 처음 도전하는 비엘 장르임에도 완벽한 연기로 시청자들의 몰입감을 높였습니다. 앞으로가 기대되는 배우 강준규의 연기 행보를 지켜봐주세요. 선물 같은 노래 홍대광의 눈빛. 독보적인 가창력을 지닌 가수 홍대광의 새 싱글 앨범 눈빛이 지난 일월 삼십일일 발매되었습니다. 이번 신곡 눈빛은 겨울을 살고 있는 그대들에게 전하는 메시지를 담은 곡으로 서정적인 멜로디에 희망적인 가사말이 인상적인데요. 지난 연말 콘서트 눈빛에서 홍대광은 이 노래를 깜짝 선공개하기도 하였습니다. 팬들에게는 더욱더 선물과 같은 노래라고 할 수 있겠네요. 얼마 남지 않은 겨울, 홍대광의 눈빛 함께 들어요. 다시 와주라로 돌아온 노을. 노을이 방구석 캐스팅 음원 다시 와주라를 발매했습니다. 방구석 캐스팅은 다채로운 개성의 보컬을 지닌 가창자와 그에 걸맞는 명품 곡들을 리메이크해 리스너들의 취향을 저격하고 있는데, 노을은 바이브의 명품곡 다시 와주라를 노을표 감성으로 완벽 재해석했습니다. 애절한 노을표 감성의 다시 와주라 음원 사이트를 통해 감상해보세요. 데뷔 이십 주년 거미의 팬들을 위한 노래. 데뷔 이십 주년을 맞아 전국 투어 콘서트 비 오리진을 성공적으로 마친 거미. 지난 일월에는 팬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담아 신곡 그댈 위한 노래를 발매했습니다. 거미는 이십 년 동안 노래할 수 있는 게 여러분 덕분이다. 제 음악을 기다려주시는 분들을 위해 오래 노래하겠다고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외롭거나 슬프지 않게 언제나 곁에 있어줄 거라는 마음을 담은 위로의 노래, 그댈 위한 노래. 거미에게서 온 선물 같은 노래 감상해보세요.
김재중의 제이파티. 김재중이 아시아 투어 콘서트 제이파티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팬들은 슬로건 이벤트를 진행하며 감동적인 순간을 완성시키기도 했습니다. 공연을 마치며 김재중은 제이파티라는 즐거운 명분으로 여러분들을 만나 같이 얼굴을 마주하고 노래하며 큰 축하도 받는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너무나도 감사하다. 내년에도 이렇게 축하를 해주실 여러분들이 계실 거라는 생각을 하며 실망시키지 않는 더 나은 모습으로 보답드리겠다고 약속한다라고 전했습니다. 극단 시우, 다음 작품을 위한 재정비. 씨제스 컬처의 극단 시우에서 제작한 연극 러브 이즈 타이밍이 지난 일월 이십구일 시즌 종료했습니다. 다음 연극 준비를 위해 매주 씨제스 컬처에서는 신인 배우들에게 연기 수업을 진행하고 있으니 씨제스 컬처를 통해 어떤 명배우가 탄생할지 기대해주세요. 씨제스 컬처와 피아이지 엔터 콜라보. 씨제스 컬처에서는 피아이지 엔터테인먼트와 협업해 다양한 뮤직비디오를 제작했습니다. 연극뿐 아니라 영상 제작까지 힘쓰고 있는 씨제스 컬처. 앞으로 제작할 뮤직비디오도 기다려집니다. 씨제스 제작 영화 소식. 씨제스 엔터테인먼트에서 지난해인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일 영화 비상선언과 십일월 이십삼일 영화 올빼미를 개봉했습니다. 영화 비상선언은 제칠십사 회 칸 국제영화제 공식 초청작으로 영화제 집행위원장 티에리 프리모는 완벽한 장르 영화의 탄생이라며 찬사를 보냈습니다. 영화 올빼미는 배우 류준열과 유해진이 주연을 맡은 작품으로 영화적 완성도와 연출력, 그리고 배우들의 호연으로 호평을 받으며 이천이십이 년 개봉 영화 중 연속 박스오피스 일 위 최장 기록을 세우며 삼백삼십이만이라는 흥행 성적을 남겼습니다. 영화 올빼미의 메가폰을 잡은 안태진 감독은 제이십일 회 디렉터스 컷 어워즈에서 올해의 신인 감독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기도 했습니다. 영화 제작사로서 튼튼한 입지를 지닌 씨제스 엔터테인먼트는 지난해에 이어 이천이십삼 년 올해에는 영화 시민덕희의 개봉 준비 중에 있습니다. 영화 시민덕희는 씨제스의 배우 라미란이 주연을 맡았는데요. 국내에 있었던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한 작품으로 보이스피싱을 당한 시민 덕희가 범죄 조직의 총책을 검거하기 위해 나서는 통쾌한 영화입니다. 올 한 해도 열심히 준비 중인 씨제스의 제작 영화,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걸리버 스튜디오 에미상 시각효과상 수상. 이천이십일 년을 휩쓴 넷플릭스의 오징어 게임의 시각효과팀 씨제스 걸리버 스튜디오가 미국 방송계 최고 권위상인 에미상에서 시각효과상을 수상했습니다. 에미상 시상식에서 비영어권 드라마가 상을 받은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오징어 게임을 비롯하여 카지노 등 다양한 작품에서 최초의 기술을 바탕으로 선두에서 영상 기술의 발전에 힘쓰고 있는 씨제스 걸리버 스튜디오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이처럼 매니지먼트뿐만 아니라 제작, 브이에프엑스 후반 작업까지 아우르는 말 그대로 종합 엔터테인먼트로 자리하는 씨제스 엔터테인먼트의 소식은 앞으로 매달 십 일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다방면에서 활동하는 씨제스 엔터테인먼트의 활약 지켜봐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달에 만나요.